네, 안녕하세요. 젝시오 크루 ambassador로 활동하고 있는 배우 김수온입니다. 어, 배우는 배역에 대한 깊은 이해와 공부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배역에 대해서 깊이 파고들고 또 캐릭터 내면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죠. 그동안 제가 골프도 연기처럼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연습해왔는데 이게 생각만큼 <laughs> 실력이 쉽게 늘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골프가 너무 어렵게 생각이 됐고 때로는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어요. 하지만 젝시오 클럽을 만나고 나서부터는 골프가 좀 더 편안하고 즐거워졌어요. 젝시오 클럽이 치기 쉽고 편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이게 제가 직접 쳐보니까 정말 그렇더라고요. 빗맞아도 관형성이 좋고 또 잘 나가서 제가 실수를 좀 해도 보완이 되니까 스윙에 대한 자신감이 생긴 것 같아요. 또 제가 연기 이외에도 뷰티 프로그램을 오랫동안 엠씨로 활동하고 있는데요. 이게 뷰티 멘토로서 진짜 좋은 제품 만나면 꼭 많은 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데 또 젝시오 클럽이 그렇더라고요. 또 젝시오 클럽뿐만 아니라 이 젝시오 클럽 멤버십도 골퍼들이 좋아할 만한 다양한 혜택들이 많아서 제가 주변 분들에게 널리 널리 소개해드리고 싶더라고요. 이 많은 혜택 중에서도 특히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건 삼 개월간 이 골프를 좀 더 쉽고 편안하게 즐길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골프 라이프 패키지인데요. 골프 라이프 패키지를 가입하는 모든 분들께 드리는 혜택으로 연습장과 골프장 그린피 할인 서비스를 비롯해서 홀인원 시 축하금까지 받을 수 있는 서비스라고 합니다. 골프를 좀 더 편안하고 즐겁게 만들어주는 젝시오 크루 멤버십, 저와 함께 하실래요? 지금이 바로 젝시오 크루 할 시간.